안녕하십니까. 예보관 이경입니다. 현재 전국이 가끔 구름 많은 가운데 강원도와 경기도, 경상남북도 일부 지역에 천둥번개를 동반한 소나기가 오는 곳이 있습니다. 오늘은 제주도 남쪽 해상에서 동진하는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겠으므로 전국이 가끔 구름 많고 강원 남부와 경상남북도 일부 지역에 저녁까지 천둥번개를 동반한 소나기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내일은 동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을 받다가 점차 그 가장자리에 들겠으므로 전국이 대체로 맑다가 오후에 서쪽 지방부터 점차 구름이 많아지겠습니다. 모레는 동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겠으나 제주도는 북상하는 장마전선의 영향을 점차 받겠습니다. 따라서 전국이 가끔 구름 많겠으나 전라남도와 경상남도는 아침부터 차차 흐려지겠고 제주도는 대체로 흐리고 오후부터 비가 오겠습니다. 내일과 모레 아침에는 대체로 맑은 가운데 복사 냉각에 의하여 아침 기온은 평년과 비슷하거나 조금 낮겠고 낮에는 일사이에 기온이 오르면서 낮 기온은 평년과 비슷하거나 조금 높은 분포를 보이겠습니다. 내일 아침에는 해안과 일부 내륙에서 안개가 끼는 곳이 있겠으니 교통안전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한편 대부분의 해상에서 오늘과 내일 안개가 짙게 끼는 곳이 있겠으니 항해하거나 조업한 선박들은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기상청에서 전해드렸습니다.